이번에 스플릿과 펄이 나가고 바인드 맵이 들어왔습니다. 바인드 바이퍼. 생각보다 많이 보이는 조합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바인드 바이퍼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대회에서 나온 세팅들과 제가 연구한 세팅들을 모두 사용해보고 좋다고 판단된 세팅들만 모아뒀으니 세팅의 기본기부터 세세함까지 다 담겨있을 겁니다. 그럼 바인드 바이퍼 지금 보러 가시죠. 우선 투연막 공격 세팅입니다. 여기 수박 쪽에 붙어서 장막을 쳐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장막이 쳐집니다. 이 장막의 활용 방법은 게임이 시작하자마자 장막을 켜주시는 겁니다. 그러고 여기 장막 사이로 몰래 가주신 다음 장막을 끄시고 A숏 전진을 체크해 주시고 다시 장막을 켜서 램프를 먹거나 그냥 A숏 전진을 볼 수 있는 장막이죠. 근데 여기서 세트로 사용할 수 있는 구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램프에 구체를 둬서 시야를 차단하는 건데요. 하는 방법은 여기 장벽에 붙어서 유아이를 이렇게 맞추고 라운드가 시작할 때 점프하며 구체를 던지는 방법과 A 링크에서 유아이를 이렇게 맞추고 던지는 방법이 존재하죠. 여기서 이 두 개의 장막과 구체를 컨트롤하는 방법은 장막을 키면서 바로 구체를 던져주시고 방금 킨 장막 사이로 A숏 입구까지 천천히 걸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숏 전진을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구체도 램프에 도착했을 겁니다. 그때 구체와 장막을 키고 천천히 걸어서 구체 안으로 진입한 다음에 구체 안에서 장막을 끄신다면 이십 게이지 정도가 남아있을 겁니다. 그때 여기 자리로 와서 이 끝쪽에 에임을 두고 있는다면 샷건을 들고 있는 적팀을 편하게 죽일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 적팀이 없다면 램프로 진입을 해야 하는데 편하게 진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건 바로 독을 사용하는 건데요. 하는 방법은 감으로 여기에 에임을 두시고 달리면서 독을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으면서 샷건을 들고 있는 적팀을 몰아낼 수 있죠. 근데 이 장막을 이용할 때 꼭 여기 포지션을 잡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까 소개했던 A 링크에서 구체를 까고 B쪽으로 붙는 방법도 있죠. 똑같이 장막을 키시고 칠십 게이지쯤 되었을 때 장막을 끄신 다음에 장막 쿨타임이 돌았을 때 장막이랑 구체를 켜서 적팀에게 혼란을 줄 수도 있는 세팅이죠. 아, 그리고 오멘의 연막은 대부분 이렇게 두 개 치고요. 다음으로 공격 구체 세팅입니다. 공격 구체는 A숏을 이용하지 않을 경우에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일단 소개하자면 A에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기 자리에서 여기에 에임을 두고 구체를 던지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사이트 연막을 칠 수 있죠. 두 번째는 욕실로 갈 때 치는 구체입니다. 하는 방법은 하늘을 바라보며 이렇게 벽끼리 맞추시고 피레침 빛나는 부분에 에임을 두고 구체를 던져주시면 헤븐의 구체가 가죠.
다음으로 B 구체입니다. B에는 씨티 원웨이를 치는 구체가 있는데 이 구체를 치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자리에서 유아이를 여기에 두고 구체를 던지면 이렇게 one way가 가죠. 두 번째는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유아이를 맞추고 구체를 던지면 똑같이 one way가 가는 구체인 걸 알 수 있죠. 다음 세팅으로 A 공격 각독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A 공격 각독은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요. 바이퍼가 구체를 던지자마자 여기 자리로 와서 aim을 이렇게 맞추고 그 상태로 각독을 한다면 트리플 뒤에 독이 갑니다. 만약 aim을 이렇게 맞추고 각독을 한다면 이렇게 램프 뒤에 독이 가죠. B 공격 각독은 이렇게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back site 각독을 사용하긴 하는데 너무 많이 back site 각독을 사용한 경우에는 여기 각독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는 방법은 여기 자리에서 구름 아래 여기 쪽이랑 구름 중간 여기 쪽에 aim을 맞추고 독을 던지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독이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죠. 다음으로 여기 각독을 던지는 방법은 여기 자리에서 aim을 여기에 맞추고 독을 던지시면 독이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죠. 다음으로 팀게임 공격 각독입니다. 이건 오인큐나 scrim 때 나올 만한 각독인데요. 하는 방법은 여기 자리에서 aim을 나뭇잎에 맞추고 독을 던진다면 욕실 입구에 독이 가기 때문에 오퍼레이터나 peeking을 하는 적팀을 몰아낼 수 있죠. 그리고 각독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자리에서 유아이를 이렇게 맞추고 각독을 한다면 이렇게 long 쪽으로 각독이 가는 걸 볼 수 있죠. 이제 수비 세팅입니다. 수비 세팅은 크게 두 가지 포지션으로 나누어지는데 A에 있는 포지션과 B에 있는 포지션이 있습니다. 보통 A 포지션은 eco 라운드일 때나 피스톨 라운드일 때 많이 잡는데요. 일단 장막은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B 사이트 쪽으로 사용해 주시고 구체는 평범하게 one way를 치는 방법과 여기 시작벽에 붙어서 aim을 여기에 두고 구체를 던지며 전진 구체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전진 구체의 사용 방법도 있는데요. 시작하자마자 구체를 키시고 연막샷을 조심하며 전진을 나가줍니다. 그러고 연막 안에 들어와서 이 박스를 밟고 올라가시면 다른 곳을 보고 있는 적팀을 볼 수 있죠. 이건 제가 실전에서 사용한 영상입니다. 구간은 대충 한 섭 초월 구간, 초반에 적팀이 A슛을 먹으려고 스킬을 사용하는 장면입니다. 피가 깎이면 안되기 때문에 초반 스킬, 연막샷은 잠깐 빼주고 적팀이 방심한 사이에 연막을 키고 전진을 나갔습니다. 이때 저는 쇼티를 들고 연막 안에 들어가서 일자 체크를 해준 다음 여기 박스를 밟고 올라갔습니다. 아까 설명한 것처럼 적팀은 다른 곳을 쳐다보기 때문에 죽을 확률이 매우 낮죠.
그런데 이 A 세팅 중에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이 텔레포트 장막이 있습니다. 이 장막이 안 좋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hookah 입구에 연막을 못 친다는 것이기 때문에 고집 피워서 A숏을 막는 것보단 A숏은 구체로 커버한다고 생각하면 편하죠. 어쨌든 다음으로 B 수비 세팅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하는 방법은 준비 시간이 시작하자마자 여기 자리로 와서 유아이를 이렇게 맞추고 점프하며 구체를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B hookah 여기 자리에서 초록색 세모바를 이렇게 이 중앙에 놔주시고 장막을 사용하신다면 B 세팅은 끝입니다. 이때 B 세팅 사용 방법은 시작하자마자 장막을 키시고 칠십 게이지가 되었을 때 장막을 꺼주시면 됩니다. 만약 우리 팀이 욕실을 나간다면 쭉 키시면 되고요. 이게 기본 스타트로 되는 게이지 관리입니다. 만약 적팀이 A를 온다면 구체를, B로 온다면 장막을 사용해주시면 되죠. 다음으로 B 사이트 수비 각독입니다. B 사이트에서 hookah의 독을 사용한다면 hookah 입구에 독을 넣기 힘들기 때문에 long에만 독을 사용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hookah 입구에 독을 넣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Back 사이트 포지션일 때에는 aim을 그냥 여기에 맞추시고 독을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hookah 안에 독이 잘 들어가죠. Elbow 포지션일 때에는 여기에 aim을 맞추시고 독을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똑같이 hookah 안에 독이 잘 가죠. 이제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세팅은 A 사이트 각독입니다. 적팀이 A러쉬를 올 때 B에서 도와줄 수 있는 각독인데요. 하는 방법은 여기 자리에서 유아이를 맞추시고 독을 던진다면 이렇게 A main에 독이 가서 적 진입이 어려워지죠. 그리고 똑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유아이를 맞추고 각독을 한다면 사이트에 있는 적팀에게 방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각독이라고 할 수 있죠. 다음으로 A 공격 궁극기입니다. A 공격 궁극기는 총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메인에서 사이트로 사용하는 궁극기입니다. 그냥 여기 자리에서 사이트 쪽을 바라보면서 궁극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스파이크 쪽에도 궁이 들어오고 각독 플레이도 할 수 있죠. 단점은 자리가 뻔하다는 점 하나고요. 두 번째는 램프 궁극기입니다. 설치는 팀에게 부탁하고 램프에서 쓰는 궁극기인데요. 하는 방법은 여기 자리에서 aim을 이렇게 맞추고 궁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램프에서 사이트까지 궁극기로 채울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구체를 둬서 여기 자리로 오는 건데요. 그러면 이렇게 aim을 두고 각독을 하는 플레이도 가능하죠.
다음으로 B 공격 궁극기입니다. B 공격 궁극기는 무려 세 가지나 존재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 궁극기인 후카 궁극기입니다. 그냥 후카에서 사이트를 바라보며 궁극기를 사용해 주시고 각독 플레이를 하시면 되죠. 두 번째 궁극기는 엘보 궁극기입니다. 사이트를 먹었을 때 엘보를 향해서 궁을 사용해 주시고 구체를 여기에 둔 다음에 엘보를 강하게 먹는 겁니다. 그러고 사이트가 뚫렸을 때 역으로 엘보 쪽으로 peeking을 하고 aim을 여기에 두시고 한 발자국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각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각독이 잘 떨어지죠. 세 번째 궁극기는 씨티 궁극기입니다. 똑같이 사이트를 먹었을 때 여기 위에서 씨티를 보고 궁극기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포지션은 여기 위쪽으로 잡으시면 되는데 적팀은 아무것도 모르고 끌어치다가 죽게 되죠. 이제 다음으로 원연막일 때 공격 세팅입니다. 일단 A 공격 세팅은 장막은 원래 사용하시던 대로 사용해주시고 여기 자리에서 aim을 여기에 맞추고 구체를 던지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기본 연막처럼 구체를 사용할 수 있죠. B 공격 세팅은 구체로 한 곳만 컨트롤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연막은 씨티 원웨이와 엘보 연막 정도가 있습니다. 씨티 원웨이를 치는 방법은 여기 자리에서 유아이를 이렇게 맞춘 후 구체를 던진다면 씨티의 원웨이가 가고, 엘보로 구체를 던지는 방법은 여기 자리에서 유아이를 맞추고 점프를 하며 구체를 던지신다면 이렇게 구체가 가죠. 이제 다음으로 스파이크 각독입니다. 예전에 각독 두 개 시절 때 쓰던 것들을 모아봤는데요. 일단 A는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유아이를 맞추고 각독하는 거 하나, 욕실 입구 박스에서 이렇게 aim을 두고 각독하는 거 하나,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유아이를 맞추고 각독하는 거 하나랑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유아이를 맞추고 각독하는 것까지 총 네 개가 있겠네요. triple 설치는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유아이를 맞추고 각독을 하시면 triple 각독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B는 기본적으로 여기에 설치하는 걸로 각독이 있는데요. 일단 후카 앞 여기 박스에서 이렇게 유아이를 맞추고 각독하는 거 하나, long 쪽 분수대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유아이를 맞추고 각독하는 거 하나, 그리고 엘보 안 여기 자리에서 여기 점 두 개의 가운데에 aim을 두고 각독하는 거 하나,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full 세팅하는 장면으로 영상은 마무리가 되겠네요. 다음 영상은 코로드 바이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solate and exterminate. Toxins going Toxin screen down. Toxins going up. Toxin screen down. Poison's off. Isolate them. Toxins going up. Toxin screen down. Toxins going up. Here. My food. Kill them. Toxins going up. Toxin screen down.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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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e deep. Poison orb emitting. Poison's off.